지난 두 주 동안 저는 남, 음, 남프랑스의 마르세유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번이 네 번째 마르세유 방문이고요. 지난번 여행한 지 사 년 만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도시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이 도시가 유난히 여행지 중에서 시끄러웠고요. 유난히 지저분하기 때문에 전 좋아합니다. 아, 소란스럽고 지저분함이 이라는 것은 여행자에게 마음을 놓게 하고 자유롭게 합니다. 그래서 이 도시에는 모든 사람들이 마주쳐도 서로 웃고 인사하고, 어, 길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낯선 방문객인 저도 사람들과 얘기할 기회가 상당히 많은 도시가 마르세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도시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런데요. 사 년 만에 방문해서 어, 저는 지금까지 못 봤었던 두 가지 이, 것이 에, 눈에 거슬렸습니다. 변화, 이 도시의 변화인 것 같은데요. 하나는 이 도시가 너무 많이 우경화되었다라는 느낌이에요. 특히 극우주의 분위기가 강했고요. 어, 신문 가판대 같은 데서도 우파신문이나 어, 극우 매체들을 보는 사람들이 많았고, 인종주의에 반대하는 어, 비판적 매체들을 어, 집어드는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이 갖는 관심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볼 수 있었고요. 또 그곳에 사는 사람들 며칠 만나서 어, 집에 초대도 돼, 어, 받아서 얘기도 해보고 그랬는데, 그분들도 어, 점점 혐오스러워진다라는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두 번째 느낌은 책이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어, 가판대마다 놀라울 정도로 책에 대한, 그것도 대단히 난해한 책에 대한 어, 광고들이 붙어 있었고 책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불어를 잘 못해서 영어로 된 책들을 어, 에 관한 정보가 불어로 번역된 영어 책들을 보면서 볼 때도 많았어요. 프랑스에서. 아, 그런데 어, 이번에 여행에서는 책에 대한 광고가 거의 볼 수가 없었습니다. 또 가판대에 책들이 거의 없었고 책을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천천히 생각하고 천천히 생각하는 것을 통해서 삶의 자기 준거에 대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진 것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너무 다른 세계에서 어, 한국의 자화상을 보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번 여행에서 제가 겪은 이런 얘기를 오늘 나누고자 어, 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북아프리카 출신 십 대 소년이 내게 시간을 물었습니다. 그 아이는 내 스마트폰을 퍽치기 할 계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프랑스에서 십삼 년째 거주하는 어느 미술 작가는 자기가 당한 스마트폰 퍽치기 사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행히 당하지 않았습니다. 집시 소녀 셋이 팀이 되어서 나의 가방 지퍼를 열었습니다. 책밖에 없었던 탁에, 없었던 덕에 그녀들의 계획은 실패했습니다. 삼 일째 마주친 동유럽 이민자로 보이는 남자는 밤이 되면 구걸하는 노숙자인데 낮엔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옷가지나 음식을 챙깁니다. 사람들 말에 의하면 그런 이들은 가끔 한적한 데서 강도로 돌변한다고 합니다. 유학생으로 와서 직장 생활까지 하고 있는 십오 년째 프랑스에 거주하는 연변 출신의 조선족 부부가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 이사간 동네에서 흑인 갱단이 경찰과 총격전을 벌이는 걸 목격했습니다. 십삼 년째 프랑스에 살고 있는 다른 미술 작가는 집 옆에서 북아프리카 출신 갱단 간의 총격전이 벌어지고 그 와중에서 주민 한 사람이 사망하는 것을 겪었습니다. 이번이 네 번째 방문인 프랑스 남부의 도시 마르세유의 풍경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이 도시는 유럽에서 가장 범죄율이 높은 곳이기도 하고 특히 북아프리카에서 유입된 마약 원료를 제조하고 유통하는 유럽 최대 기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약 범죄가 인구가 열 배나 많은 뉴욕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해서 프랑스 당국은 몇 년 전에 이 도시를 최우선 치안, 치안구역으로 지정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도시는 열여섯 개 구가 있거든요. 근데 십오, 십육 구가 제일 위험한 곳이에요. 저는 여행을 다니면 좀 위험스러운 데를 다니는 걸 즐기는 편인데 십오, 십육 구는 못 가봤습니다. 프랑스 마르세유는 시장이 두 명이 있대요. 북구 시장과 남부 시장이 있는데 북구 시장이 경찰이 못 들어가는 곳이랍니다. 거기가. 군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런 곳이었어요.
매일 오전 열 시 일 분이 되면 외교부발 문자 한 통이 날아옵니다. 프랑스 대테러 경보 단계 최상급 유지 중, 신변 안전에 각별한 주의 요망. 이곳에 거류하는 한국인들의 말에 의하면 작년부터 매일 똑같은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외교부에 그 밖에 다른 조치나 교육이 전혀 없는 것을 보면 이 문자의 정치는 한국인 피해자가 생겼을 때 외교부의 책임 면피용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 낯선 곳에서 나의 정부는 나를 돌봐줄 것 같지 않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연일 겪고 듣는 이런 사례들의 강박증이 생깁니다. 가방은 언제나 대각선으로 맸고 휴대폰은 주머니에 넣고 손으로 힘주어 움켜쥡니다. 교통카드와 신용카드를 넣은 주머니를 수시로 확인하고 주변에 흑인이나 유색인, 집시, 동유럽 사람들로 추정되는 이들이 있으면 잔뜩 긴장하면서 경계를 늦추지 않습니다. 피해를 안 받고자 방어적 태도를 취하는 데만 집중하다 보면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단순해집니다. 위험한 이들과 아닌 이들, 마주치면 경계할 이들과 미소 지으며 인사할 이들, 얽히고 싶지 않은 이들과 얽히고 싶은 이들, 결국은 나쁜 이들과 좋은 이들. 이렇게 해서 이 도시의 골목길과 큰 길, 대중교통과 관광지 사이, 그리고 시장에서 저는 무의식적 인종주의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관광지에서 어, 거리를 걷는 걸 좋아하고 골목길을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유난, 유난히 사람들을 마주칠 일이 많은데 이번 여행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경계 눈초리로 내 눈을 번뜩이면서 바라봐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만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판대에 놓인 신문들 가운데 백인 우월주의와 인종주의를 은연중 혹은 노골적으로 표방하는 우파나 극우파 신문들을 집어드는 사람들이 현저히 많아졌습니다. 이 도시는 전통적으로 좌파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도시에서 어, 좌파 정권이 자, 어, 집권하고 있을 때 했었던 아주 획기적인 사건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런 도시에서 어, 시장도 우파 정당 사람이 되었고 심지어 극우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현저히 늘어났습니다. 이 도시의 인구의 사십 퍼센트는 북아프리카나 중앙아프리카, 동유럽 이민자, 집시라고 합니다. 근데 내가 바라보기에는 서유럽 출신 백인보다 이들 이민자가 더 많은 도시로 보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불법 이민자나 이민자나 난민들이 너무 많은 탓인지도 모릅니다. 요컨대 양적으로 백인이 결코 다수자가 아닌 도시입니다. 그런데 백인 편향에 강한 정권이 집권하고 있었고 백인 인종주의가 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득 들른 가톨릭 교회에서 점심 미사가 열립니다. 저는 돌아다니다가 다리 아프면 성당 같은 데 들어가 앉아 있거든요. 왜냐하면 성당은 조용하고 앉아 있기에 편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가기가 쉬워요. 유럽은 화장실 갈 데가 별로 없거든요. 돈 내지 않으면. 근데 에, 쉬고 있는데 미사가 열렸습니다. 이백 명이 넘어 보이는 신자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 가운데 백인이 아닌 사람은 어린아이를 보행기에 태우고 앉아있는 흑인 여성 그리고 저 둘뿐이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얘기를 나누다가 들은 거로는 대부분의 성당들은 거의 백인 중산층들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백인이 아닌데 백인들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백인 가운데서도 중산층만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뿐 아니라 교회의 사회적 활동도 대개 보수 우파적 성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좌파 도시에서 어, 이렇게 에, 풍, 교회 풍경이 이렇다는 것이죠. 주일에 저는 한 침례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그곳도 사정은 비슷했습니다. 사람들마다 너무나 친절하고 관대하고 성숙해 보이는 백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집으로 초대해서 어, 프랑스 정찬까지 제가 먹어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무슬림과 동유럽 이민자, 집시들 이런 사람들을 그들은 은연중에 잠재적 범죄자로 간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범죄자에 대한 혐오 이상의 문제의식을 갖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집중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내면의 문제였습니다. 내가 겪은 나의 마음과 이 사람들이 비슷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행 중인 지난 두 주 동안 느낀 이 도시의 풍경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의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를 걷던 나의 여행, 낯선 여행객도 그 풍경에 자기도 모르게 동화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것이 제가 이 도시에서 겪은 느낌 중에 하나입니다. 이십일 세기 제가 거닐던 이 도시처럼 일 세기 중반 지중해 여러 메트로폴리탄들의 거리와 시장을 거닐던 낯선 방문객인 바울이 마주친 풍경도 저와 비슷했을 것입니다. 일 세기 지중해는 그 이전 시대에 비해서 어, 굉장히 많은 어, 인구 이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노예들이 이, 거래되었고 노예 시장이 붕괴되면서 방출된 노예들이 예, 거리거리마다 넘쳐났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민자들이 넘쳐났고 사람들은 대개 불결했고 불량했으며 위험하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그들 중에는 인장이 찍힌 노예들이 시골에서 도시로 와 거리를 떼지어 몰려다니니 사람들은 그들로부터 혹여 해코지 당할까 두려워하기까지 했습니다. 로마가 제국이 되면서 권력은 점점 특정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그리고 특정인은 굉장히 거대한 땅을 소유한 어마어마한 부유한 존재가 되었죠. 그렇게 권력이 집중되다 보니까 공화제가 이제 제국으로 옮겨가고 있고, 그 결정적인 계기점에 카이사르가 있고, 그런 것이 완전히 일 인 체제로 바뀌게 된 계기는 옥타비아누스입니다. 그는 자신을 지존자로 칭했습니다. 아우구스투스이죠. 그리고 옥타비아누스가 지존자의 위상을 차지할 때 그는 알다시피 팍스 로마나를 선포했습니다. 그것은 정복전쟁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정복전쟁을 하지 않게 되자 옥타비아누스는 상상할 수 없었던 로마 사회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노예의 무한 공급 체제가 무너졌습니다. 노예제 사회는 생산성이 매우 낮은 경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노예제 체제는 그 자체로 운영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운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아주 저렴한 값에 무한 공급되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스템을 가능하게 했던 것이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 공, 어, 이 정복 전쟁을 포기하자 그런 전쟁은 거의 사라져 버립니다. 노예 무한 공급 체제가 무너졌습니다. 그렇게 되자 노예 가격이 상, 천정부지로 상승합니다. 이에 노예 노동에 의존했던 대농장들이 속속 농지를 소작농에게 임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노예들은 무단 방출됩니다. 이들 방출 노예들은 생존을 위해 대도시들로 몰려옵니다. 해서 도시들의 시민 대다수는 이 낯선 이민자들, 특히 노예에 대한 혐오 감정이 치솟아 올랐습니다. 그들은 더러웠고 도둑질했고 불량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십일 세기 지중해 도시인 마르세유에서 겪었던 것과 비슷한 풍경을 아마도 바울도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대도시들에서 공식적 거류민 집단으로 인정받고 있던 이스라엘 이민자들의 회당에서도 비슷한 혐오주의가 강력한 여론을 받고 있었습니다. 당시 바리사이라는 신앙운동은 실제 했음이 분명하고 상당히 활동력 있는 운동을 도처에서 벌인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그들은 아직 하나의 이념이나 교리로 묶인 이스라엘의 신앙 종파는 아니었습니다. 해서 후대에 비교적 잘 조직된 정파로 자리 잡은 뒤의 문서들로 이 시대 바리사이 운동의 정체를 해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빈약하지만 당대의 정보들로 그 운동의 양상을 그때그때 해석하는 것이 필요한데, 바울의 진술 속에 등장하는 바리사이 운동의 정체는 앞서 말한 지중해 도시들의 이민자 혐오 분위기 속에서 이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울은 그들이 날과 달과 해의 절기를 중요시하고 할례를 특히 강조하는 율법주의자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런 율법 해석은 좀 더 개방적인 사마리아적 신앙보다는 좀 더 순혈주의적인 유대적 신앙에 가깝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유대주의 중에서도 강성 행동주의적 신앙 운동을 벌였던 것 같습니다. 한데 바울은 이 운동들에 반대하면서 이방인과 여자, 노예들이 주 안에서 차별받지 않는 신앙을 강변합니다. 그것은 바리사이가 이방인 개종의 진입장벽을 높이고 여성이나 노예들이 공공연히 예배에서 발언하는 것을 억제하는 주장을 펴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필경, 이방인, 특히 방출 노예에 대한 이스라엘계 회당에서도 혐오주의를 부추기는 운동이 힘을 받고 있을 때 바울은 그것에 반대 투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하여 오늘 본문에서 보듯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몸이지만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자유로운 몸에 대비되는 노예, 종이라는 말은 상징적 표현이 아닙니다. 노예 인장이 찍힌 채 그들을 먹여 살리던 주인에게 버림당한 이들, 일종의 유기견처럼 떠돌아다니는 그런 삶을 살면서 삶의 밑바닥을 전전하며 쓰레기가 되는 삶을 살던 이들에게 그는 복음을 전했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했으며 그들과 함께 주의 예배를 나누었던 것입니다. 영국의 지그문트 바우만이라는 폴란드계 사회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쓴 책 중에 우리 말로도 번역되어 있는데요. 쓰레기가 되는 삶들이라는 책이 있어요. 어, 유럽에 가면요. 특히 마르세유 같은 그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나 되는 도시입니다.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극빈자가 사십 퍼센트가 된다는 얘기예요. 삼분의 이가, 아, 삼분의 이가 아니죠. 사십 퍼센트가 극빈자인 도시. 프랑스 평균의 이 배, 이 점 칠 배쯤 되는 어마어마한 빈곤의 도시인데요. 그런 도시에 가면 쓰레기를 뒤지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사람들이 쓰레기 마켓을 만듭니다. 그들의 몸은 더럽고요. 그들의 옷은 냄새납니다. 제가 그걸, 어, 그 이 리서치하는 한 한국 작가하고 같이 동행하면서 어, 어, 목격을 했어요. 굉장히 위험한 지역에서 어, 쓰레기 마켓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지금부터 바우만의 쓰레기가 되는 삶들이라는 책을 떠올렸어요. 그것은 은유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정말 쓰레기가 되어버린 사람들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이 일 세기 지중해 도시에서 바울은 그런 모습의 사람들을 보았다라는 것이죠. 일 세기 바울은 당시에 세계화된 땅, 지중해 대도시들의 거리를 거닐면서 이렇게 주의 복음을 해석했고 실천했습니다. 당대 혐오주의를 거슬러서 저들 불결하고 불량한 이들의 사도가 된 것입니다. 나는 자유인이지만 나는 노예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나는 자유인이지만 노예가 되었다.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신이 고통받는 이가 되었다라는 주의 복음처럼 바울도 주 안에서 함께하고자 했던 저들, 특히 노예와 같은 존재가 되기로 했던 것입니다. 저는 바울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에 관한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 지중해 도시 거리를 거닐면서 저는 무의식적 인종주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바울이 가르친 주의 복음에서 저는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속죄 고백과 함께 타인이 되었다라는 바울의 자기 선언을 여기 있는 모든 이들과 함께 곱씹어 보았으면 합니다. 주여 저를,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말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낯선 이를 이웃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무수히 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 낯선 이를 마주칠 때 그에게서 나는 냄새와 그에게서 풍기는 위험스러운 분위기에 저는 나를 움츠립니다. 신이 사람이 되었다. 신이 가장 비참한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살다가 가장 처절하게 죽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을 보면서 당신의 삶을 늘 반추하지만 막상 부딪히는 나의 현실에서 저는 인종주의자입니다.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실패하지만 그 마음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렇게 사신 예수님의 기대어 기도드렸습니다.